393번입니다. 한 변의 길이가 10cm인 정사각형 모양의 철판의 양쪽을 구부려서 다음 그림과 같이 단면의 모양이 직사각형인 물받이를 만든대요. 이 단면의 넓이가 가장 최대가 되도록 하는 물받이의 높이는 몇 cm로 해야 되냐라는 건데요. 자, 이런 식으로 정사각형이 놓여 있다라고 해봅시다. 여기가 10이고요. 여기가 10이에요. 이때 정사각형의 양쪽을 구부린대요. 제가 지금 긋는 선을 접어서 얘를 이제 위로 올린다라는 거죠. 이렇게 이 부분을 위로 올려. 그래서 이제 요 그림을 만드는 거예요. 이때 단면 넓이가 가장 최대가 되도록 하는 물받이의 높이, 이걸 x라고 잡을게요. 그럼 이 그림에서 여기가 x죠. 여기도 x예요. 그럼 가운데 길이는 10-2x가 될 거예요. 여기가 10-2x예요. 그러면 단면의 넓이는요, 10-2x와 x를 곱하면 되고요. 이게 가장 최대가 돼야 된다는 거죠. X의 범위를 적어보면 x는 높이, 길이기 때문에 0보다 커요. 하지만 10-2x, 즉 가로 길이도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5보다 작습니다. 그럼 0과 5 사이에서 이 2차 함수의 최대가 되도록 하는 x를 찾는 거고요. 얘를 그려보면요. X축이랑 0에서 만나요. 또 5에서 만나요. 그리고 위로 볼록입니다. 그쵸? 이때 0과 5 사이에서 이 함수의 값이 가장 최대가 되려면 이 가운데 있는 0과 5 사이에 있는 2분의 5일 때 가장 최대가 돼요. 따라서 x가 2분의 5로 나오게 됩니다.